그래서 남녀 결혼 이제 거기서 만나서 결혼하기 위해서 다 보니까 이렇게 있는데 남자가 나오면 여자들 막 버튼을 누르는 거야. 관심 있는 버튼을 주는 거야. 막 올라가는데 세상에 무슨 일 년에 얼마를 벌고 연봉이 얼마고 부동산 가치가 얼마고 그러니까 다 이게 물질적인 걸로 막 하는 거야. 그리고 남자는 구애를 해. 나를 눌러주세요. 버튼 <laughs> 눌러주세요. 하고 이제 그런 거 막 하는데 여자들이 나, 아가씨들이 나오는데 이제 예수 믿는 자매도 자, 나는 이제 기도 종교를 물어보니까 하나님 믿는 자매도 한 명 있더라고. 근데 보통 보니까 그 자매는 이게 내가 보기엔 코가 정상이야. 근데 나머지 대다수 사람들은 코가 다 똑같아. 우리 성형수술한 거 봤지? 콧대에 딱 올리는 거. 코가 다, 다 배트맨 코야. <laughs> 올라가지고. 내가 웃겨가지고. 그리고 여자들이 이제 결혼 조건을 얘기하는 거야. 서로 물어보는 거야. 돈, 돈이 얼마나 있어? 어, 너 변호사야? 근데, 어, 빚이, 부채가 얼마나 있어? 근데 뭐 연봉이 뭐 이억이고 오억이고 근데 뭐 빚이 얼마가 있고 얼마를 벌고 막 얘기하는데 그 말하는 여자들 그 질문 자체가 다 뭐랄까 복음이 아닌 사랑이 아닌 다 물질이야. 무슨 이야기지? 그리고 얘기해. 나는 집이 이십억짜리 집을 사줄 수 있는, 아, 대놓고 이렇게 얘기해. 뭐 이십억짜리인지 사십억짜리인지, 어? 그 집을 나한테 제공할 수 있는 남자랑 결혼하겠다. 그러니까 이 강력한 그런 독소 조약 같은 게 있어. 남편들이 남자가 보기에. 응? 그러니까 막 기가 차, 아우 나는 저 여자 못 누리겠다. 아우 나는 뭐 하고. 근데 얼굴이 다 또 이렇게 배트맨 코야. 다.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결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무슨 얘기 알지? 돈이 얼마나, 통장에 현금이 얼마나 있는지, 또 부동산은 얼마나 있는지, 또 빚은 얼마나 잡혀 있는지 그걸 물어보더라고. 그리고 직업은 뭔지, 일 년에 한 달에 얼마 벌고 일 년 연봉은 얼마 있는지. 응? 근데 예수 믿는 자매가 딱 빛을 발하는 거야. 종교, 나는 종교 같은 게 불신자 남자가 나는 종교 같은 거 없는데 종교 있어요? 그러니까 네 있어요. 네. 뭐예요? 그러니까 저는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딱 바로 보더니 어, 나 교회 다닐게. 바로 그러니까 이 엠씨들 다 뒤집어지는 거야. 자매가 예쁘게 생겼어. 그 내가 볼 때 그 자매만 성형수술 안 한 것처럼 보이더라. 근데 내가 가만히 지켜보면서 야, 정말 짐승들 같아. 그냥 정욕적인, 그러니까 남편이 있는데 그리고 뭐 이혼 숙려기간, 뭐 이혼 뭐, 뭐 여러 가지 프로인데 가만히 들어보면 다 그거야. 와이프가 임신해가지고 이제 병원 가기로 했나 했는데 다른 여자랑 뭐, 뭐 어디로 여행을 갔다, 뭐 두들, 뭐 두드려 패가지고 뭐 하니까 가만히 들어보면은 다 복음이 예수님이 없는 가정들이 뭐해? 남자는 바람을 피고 여자는 어떻게 서로 두드려 패는 거야.
그 집에 또 그런 사람의 자녀들은 금쪽이 금쪽이 하면서 이제 치료하려고 박사를 오은영 박사를 찾아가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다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 복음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애가 막 쌍욕을 하면서 아빠도 두들겨 패고 엄마도 두들겨 패고 완전히 그냥 그 애기를 조용히 물어봐. 너 왜 그러니 물어보니까 그 마음에 예수를 안 믿는 엄마 아빠, 복음이 없는 엄마 아빠 밑에서 아이들이 완전히 그냥 짐승처럼 크는 거야. 생명도 없고 평안도 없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도 없고 무엇이 선인지 악한지를 구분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예배도 안 드려보고 내가 어디서 왔으며, 응? 나에게 부모님은 누구며 내가 어디로 가는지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무도 가르쳐주지도 않고 그냥 돈벌이 열심히 하는데 다 돈 얘기야. 돈을 어떤, 어떤 남편은 삐쩍 말랐어. 왜 그랬더니 돈을 벌어다 주는데 나, 여자가 계속 수백만 원 돈을 요구하는 거야. 생활비 전체를 벌어서 주는데 돈을 더 달라가니까 집 퇴근하고 와가지고 저녁에 또 대리운전을 뛰러 나가는 거야. 그 와이프 돈 벌어주려고. 그래서 남자가 뭐 이십 킬로그램가 빠졌네 그러면서 요즘은 못 살겠다는 거야. 여자는 막 삐까번쩍해. 남편이 그렇게 막 지는 빼가지고 벌어다 준 돈으로 상황 부엉 그냥 화려하게 생활하는 거야. 남편은 죽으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몸만 사람의 성인의 모습을 하고 있지, 내가 그 프로그램 보면서 상상만 했는데 마음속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잖아. 막 프로그램이 그걸 조장을 하고 그거를 막 최고의 신랑과 최고의 신부는 뭐야? 돈이 얼마나 있는지, 부채가 얼마나 있는지, 직업이 얼마나 있는지, 한 달에 얼마나, 연봉이 얼마나 있는지, 얼마나 이쁜지. 응? 너무 불쌍하더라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너무 불쌍하더라고. 자, 결론 맺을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응? 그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은총아, 예배 가운데 내가 만나고 내 안에 있으면 내가 학원을 가든 공부를 하든 결혼하든 내가 은총이 그래서 너를 향한 하나님의 짝지어지를 아내는 이미 정해져 있고 하나님께서 보내서 채워주실 것이고 학교도 과도 다 정해져 있으니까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열심히 머리의 자리에서 준비를 공부를 열심히 해라. 근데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런 마귀 밥이야. 마귀야 그 마음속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짐승과 같이 돼지나 소나 짐승 같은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중국인이 또 아, 어떤 아저씨가 편의점, 편의점 누구도 죽이고 세입자도 죽이고 뭐 집주도 죽이고 막 네 살애도 놓고 칼로 찔러 죽였어. 중국인. 근데 어떻게 중국인인데 우리 한국 사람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어. 귀화를 했는지. 날마다 사람을 죽이고, 아, 대통령 토론하는 것도 내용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아, 너무 불, 아니 대통령이면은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 문제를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그치? 대통령과 장관 국회의원들이 한 몸 한 뜻이 돼가지고, 그치? 그렇게 막 사생결단, 막 무기징역, 사형 고발, 막 체제를 바꿔서라도 막 이거는 싸우는 게 아니라 죽이겠다고 덤벼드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서로 뭐야? 마귀가 하는 것이 속이고 죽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사람들 볼 때 너무 불쌍하고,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대학생들이 찬양을 할 때 내가 은혜를 받았고, 말씀을 어떤 목사님 딸이 이십 년 동안 아빠 경찰관이었는데 이제 부르심 받아 목회를 하면서 그 딸이 간증하면서 영상 올린 거 봤는데 아빠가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어. 이렇게 혼탁하고 어지러운 세상의 소식만 보다가 그렇게 하나님을 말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대생 두 명이 그냥 마이크 들고 그냥 한강공원 같은 데서 찬양을 해. 도서관 같은 데서 찬양을 하고. 근데 그렇게 눈물이 나오고 그렇게 막 내 영이 밝아지고 소망이 되는 거야. 아, 이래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구나. 세상 사람들 마음속에 마귀, 어두운 마귀가 들어가 있고 생각이나 말하는 것이나 세상은 썩을 것으로 꽉 차 있어서 돈이나 명예나 권리가 꽉 차 있어서 온통 세상 썩을 것을만, 응? 쫓다가 지옥 불구덩이로 달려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 인도할 사람은 교회, 빛된 주의 자녀들인데 찬양하고 예배하고 전도하는, 그리고 어떤 간호사는 너무 착해. 예수를 믿는데 날마다 일기를 써. 책도 냈어. 뭐 하냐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 병상 있잖아. 그러면은 할머니, 내가 오늘 하나님 얘기 해주, 해드릴게요. 예수님 얘기 해줄게요. 그리고 막 전도하는 거야. 기회 되고 막 그러니까 질문을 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 뭐죠? 뭐, 예수. <laughs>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성경을 막 호수굽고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가가지고 할머니, 내가 어제 하나님 말씀 가르쳐 줬잖아요. 기억나요? <laughs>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너무 예뻐. 우리 은혜처럼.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딱 하는데, 그래서 그분이 책을 내. 그리고 날마다 간호사지만은 할아버지 할머니 병동을 찾아다니면서 치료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리키는 거야. 막 그런 영상을 보면 내가 막, 야, 빛이다. 진짜 빛이야. 어? 그 예수의 생명의 빛이 그 할아버지 할머니과 병동과 사람들 세상을 밝히는 거야. 썩어가는 세상에 썩지 말라고 하는 우리가 소금이라고 주님이 하셨는데, 은총아, 은혜, 예은아, 그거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어. 아버지가 나 예수를 세상에 보낸 것처럼 나도 은총이, 은혜, 예은이 세상에 보냈다. 썩어가는 세상에 소금이 되라. 그리고 빛이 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믿음의 대통령을 하나님 뽑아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